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삼성그룹은 오늘로 예정돼 있던 정기 수요 사장단 회의를 전격 취소했습니다. 삼성은 오늘 오전 10시 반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리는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에 대한 영장실질심사에 대비하기 위해서 사장단 회의를 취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의 사장단 회의가 취소된 것은 비자금 수사를 받던 지난 2009년 1월 이후에 처음인데요. 이에 대해 삼성은 애초에는 수요 사장단 회의를 그대로 열 계획이었지만 아무래도 오늘이 중요한 날인 만큼 취소 결정을 내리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구속영장 발부 소식인데요. 최순실 씨의 딸 정유라 씨의 이화여대 학사 특혜를 주도한 김경숙 전 학장이 조금 전에 결국 구속됐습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은 업무 방해 등의 혐의를 받는 김 전 학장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조금 전에 발부했는데요. 김 전 학장은 정 씨가 이대 입학을 하고 학점을 취득하는 과정 등에서 온갖 특혜를 누리도록 한 데에 깊숙이 관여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국회 국조특위 청문회 과정에서 정유라 특혜 제공에 대해서 거짓으로 증언을 한 혐의도 함께 받고 있는데요. 김경숙 전 학장은 정유라 씨의 학사 특혜 의혹과 관련해서 류철균 교수 그리고 남궁곤 전 입학처장에 이어서 세 번째로 구속이 됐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